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제는 움직임 손상이 아, 특별히 운동 수행 능력과 운동 아, 부상에 아, 어떠한 그 implication이 있느냐. 그 영어로 하면 꼭 effects가 아니고 어, 정확하게 지금 선행 연구가 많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어, 거기에 좋은 evidence를 드릴 수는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implication이 어떻게 되는가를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저희들이 그, 그 conditioning field나 athletic training field나 최근이라고 하면 제가 한 구십 년도 후반이니까 구십팔 년도에서부터 우리가 이제 이천십삼 년이니까요. 그, 그 timeline에 좀 예전에 쓰지 않았던 그 필드에서 많이 우리 그 프로페셔널들이 쓰지 않았던 단어들이 이런 거죠. 뭐 movement dysfunction, 움직임의 기능 부전이 왔다. 어, 모빌리티의 이슈냐, stability 이슈냐, 관절 가동 범위를 포함해서 유동성의 문제냐, 이게 안정화의 문제냐. 또 하나는 그렇다고 그러면은 이게 그냥 Biodex나 Cybex와 같이 등속성 장비에다 올려놓고 one joint, 하나의 joint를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어떤 연결사슬을 봐야 되는 거 아니냐 해서 movement screening이라는 단어가 나오기 시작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예전에 muscle training, 어? joint training이 이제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movement training을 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어, 얘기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서 이런 배경을 근거로 해서 어, 미국에서 지금 구십팔 년도부터 유행하고 있는 현장에서 잘 적용할 수 있는 그리고 용이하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Functional Movement Screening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골은 어, 비대칭한 데를 발견해내고 또한 기능 부전이 있는 곳을 우리가 발견해내서 rank한다, 순위를 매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이, 지금 이 그림은 제가 그 한국에 오기 전에 어, performance enhancement class, 즉 그 운동 발달 시키는 그런 conditioning 코치들이 하는 그런 그 클래스들인데요. 지금 이분들은 다 카-, 저기입니다. Chiropractic doctor들이 이제 될 학생들인데 지금 그 커리큘럼 안에 아, 이렇게 퍼포먼스 그 움직임 기능 부전에 그리고 움직임 기능 검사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필드, 풋볼 field에서 이제 여름에 풋볼 시즌을 위한 준비 작업을 하기 전에 conditioning 하기 전에 우리 선수들을 다 아, 몰아놓고 conditioning 코치들과 풋볼 코치들이 지금 움직임 기능 검사를 하는 중입니다. 이것은 꼭 학교에서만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어디까지 퍼졌냐면 프로페셔널 스포츠까지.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지만 시애틀 Seahawks, 그 서부 쪽에 있는 시애틀 팀의 아, 그 한 명은 athletic trainer, 한 명은 conditioning 코치. 그래서 시즌 전에 pre-season screening을 아, functional movement screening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 주제가 움직임 손상이기 때문에, 기능 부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움직임, 기능 부전을 얘기하기 전에 간단하게 그러면은 움직임이, 우리 인간의 움직임이 어떤 시스템에 어떤 체계에 의해서 어, 수행되어지는가를 잠깐 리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컴플렉스하고 복잡하고 잘 조화가 돼야 되는 시스템인데 그게 뭐냐면 myofascia, 근육과 막 또는 근신경계 또 그리고 관절 자체의 움직임, 이런 것들이 다 함께 유기적으로 움직여야지 어, 좋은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최적화된 근신경계의 효율성을 위해서는 어, 이와 같은 모든 요소들이 잘 그 자기의 역할을 발휘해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될 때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것 같이 optimal하게 length tension, 근육의 길이를 유지해야 되고 또 그 안정화가 일어나기 위해서 force couple이 잘 일을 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꼭 근육이 타이트한 것뿐만이 아니라 관절 자체의 움직임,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것이 optimal하게 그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면, change, alter 된다면 아, 특별히 length tension relationship과 관련해서는 이건 tightness라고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그 안정화가 안 일어나는 것은 muscle weakness, 또 arthro arthrokinematic은 그 관절 자체의 어떤 그 타이트함이 될 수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그 sensory motor 통합하는데도 문제를 일으키고 또 근 신경계 효율을 떨어뜨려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이런 soft tissue들을 지치게 하고 또 손상을 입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계속적인 영속적인 부상 사이클하고도 연관이 되는데 우리가 부상을 받게 되면 부상을 당하게 되면 염증이 일어나고 그 염증을 통해서 통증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통증을 경험하기 싫으니까 피하기 위해서 주변의 근육들이 경직되면서 아, 그 adhesion이 일어나죠. Adhesion이 일어나게 되면 아, neural input이 근육에 전달되는 그 양들이 변화되면서 muscle imbalance가 오는데 이것이 아무래도 근, 그 움직임 손상의 아주 주요 요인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muscle imbalance, 우리가 뭐 근육의 밸런스가 잘 맞지 않는다, 이거 무슨 얘기냐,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죠. Muscle imbalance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psoas muscle이 앞에 hip flexion을 담당하는 muscle이라고 그러면 이 muscle이 너무 그 과도한 운동선수일 경우에는 이제 과도하게 사용했을 때 이것이 경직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요번에 대한운동사협회 그 우리 타이틀이 이제 뭐 노인 쪽하고도 연결되지만 그 생활 자체의 어떤 패턴 때문에 그런 습관 때문에 일어나는 그런 경직이 어, 어떤 문제를 야기하냐면 그 해당 근육에만 신경의 input을 어, 전달하는 양을 떨어뜨릴 뿐만이 아니라 이것이 주동근이기 때문에 길항근에도 neural inhibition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neural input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실 gluteus maximus가 psoas를 대상으로 해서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는데 괜히 그 주동근에 일어났던 그 경직의 문제가 neural input을 반대쪽의 길항근에 떨어지기 때문에, 떨어뜨리기 때문에 그 gluteus maximus가 해야 될 일을 지금 요, 요 현상을 우리가 auto reciprocal inhibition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전혀 잘못이 없는데 psoas, hip flexor가 타이트해짐으로 인해서 우리가 전혀 야, 생각지 못했던 gluteus maximus의 어, 근력이 떨어진다. 그, 그것은 또 다음 현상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우리가 이 전문 용어로 synergistic dominance, 즉 hip extension의 가장 마력, 큰 마력을 담당하는 gluteus maximus가 일을 못하기 때문에 그것의 시너지인 햄스트링이 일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hamstring이 gluteus maximus만큼의 force를 발휘할 수 있느냐? 그 차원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hamstring의 overwork, overload가 걸림으로 인해서 이것이 아무래도 아, 부상과 관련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움직임의 impairment는, 손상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근신경, 골격계의 이 아주 그 조화로운 그런 패턴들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것이 만약에 아, 유지가 되지 않으면 아, 손상이 일어난다는 거죠. 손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원리는 human movement system의 한 관절이나 한 부분이 alignment, 바깥쪽 out of alignment, 정렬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다른 부분에서 그 정렬이 되지 않은 부분들이 해야 될 일을 보상해야 하기 때문에 사실은 더 많은 로딩이 그쪽으로 갈 수 있고 그것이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상체를 보게 되면 pec minor, pec major의 tightness들이 어떤 근육들은 지금 overactive하게 pectoral group이 타이트하고 또 우리가 잘 알지만 어깨의 upper trapezius, 승모근도 upper trapezius, middle and lower 이렇게 나뉘는데 mid lower trapezius보다는 upper trapezius가 굉장히 쉽게 타이트해지고 또 여기는 앞쪽으로 anteriorly deep neck flexor들이 조금 약해지는 경향이 있고 사실 밑으로 보면은 scapular stabilizers, 즉 rhomboids라든지 mid lower trapezius 이런 것들이 약해질 수 있다. 그래서 그 그런 경향을 갖고 있는 muscle들이 움직임을 잘못하게 되므로 또 악화되고 또 아, 요것이 이제 static한 손, 아, 손상일 수 있고 이것은 이제 또 아, 움직임 손상은 다이내믹하게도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knee의 valgus가 일어날 때 그것은 여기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ankle의 pronation, hip의 internal rotation. 그래서 원래는 그렇게 돼야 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쪽에 문제가 일어날 때 주변에 가까운 관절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까 그 초두에 말씀드렸던 아, functional movement screening은 총 일곱 개의 테스트로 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overhead squat, hurdle step, inline lunge, shoulder mobility. 그래서 이것은 한쪽은 external rotation, 한쪽은 internal rotation에서 주먹과 주먹 사이가 내 손바닥 뼘 안에 들어오는 간격을 유지하면 shoulder function이 가장 natural하다라고 보는 건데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많이 아시겠지만 hamstring flexibility를 보고 또 upper body strength를 보는데 core하고 함께 push-up 할 수 있는 능력도 보고, 또 이번에는 모든 운동선수들의 움직임 자체가 sagittal plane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또 frontal plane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대부분이 transverse plane에서 rotational한 움직임이기 때문에 로, 그 rotation의 stability를 이렇게 보게 된 겁니다.